자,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평일날 오랜만에 시참 피브이피를 열어가지고 진행을 해보고 있는데 오늘은 아이언맨 피브이피입니다. 사실 이게 <laughs> 여러분들 제가 일요일날 원래 진행을 한번 했었어요. 근데 진행을 했다가 능력 오류라던가 밸런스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미뤘습니다. 수요일 저녁인데 오늘 평일날 한번 아이언맨 피브이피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룰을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 어차피 오늘은 시청자 팀 대 저, 그러니까 일 대 백사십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따가 룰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지금 제 모습을 보시게 된다면 저는 아이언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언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이언맨이 돼가지고 일 대 백사십이죠. 지금 뭐 백삼십오 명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일 대 백삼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대 백삼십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 룰은 아주 간단해요. 그냥 저를 잡는 사람이 시청자 팀의 우승자고요. 저는 시청자 팀을 전부 다 잡으면 제 우승입니다. 제 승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엠케이 원이죠. 이게 시청자를 잡아서 나오는 철, 말 그대로 아이언맨이기 때문에 아이언으로 엠케이 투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철을 만약에 백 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철을 들고 우클릭을 하면은 엠케이 투, 엠케이 쓰리, 엠케이 포까지 이제 만들 수가 있고요. 엠케이 투, 엠케이 쓰리, 엠케이 포까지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일단은 체력 그리고 방어력 그리고 데미지까지 동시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시청자들을 잡아가지고 철을 어떻게든 얻어서 철을 백 개를 소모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능력이 있는데 보시면 blaster, razor blade, fly suit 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플라이 슈트는 말 그대로 요렇게 날아다니는 능력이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블래스터는 뺨! 요렇게 실제 아이언맨이 쏴가지고 터트리는 것처럼 터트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자, 레이저 블레이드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제 주변에 있는 모든 삼백육십 도 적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이 스킬들도 엠케이 투, 엠케이 쓰리로 올라가면은 점점 강해져요. 뭐 그 정도입니다. 히히. 자, 여러분들 근데 오늘 제가 유독 텐션이 좀 낮은 이유, 낮은 거 느껴지시긴 하시나? 제가 텐션이 낮은 이유가 오늘 평일인데 제가 원래 방음부스 그 간이부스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안에서는 막 소리 지르면은 조금 이제 소리가 새어나오는 거 빼고는 그래도 좀 방음이 됐단 말이야. 근데 제가 완벽한 방음부스 설치를 위해서 지금 그 간이부스를 치운 상태입니다. 근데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방음부스 설치가 된다고 해가지고 나 지금 몸의 텐션이 지금 대빵 많은데 이거를 지금 표출을 할 수가 없어. 좀 진정을 해야 돼. 오늘은 텐션이 좀 낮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나도 모르게 튀어나올 수도 있긴 해. 아, 지금 너무 답답해. 지금 내 텐션을 올릴 수가 없어 지금. 오케이, 삼십 초. 자, 가보자. 아, 근데 걱정이네. 싸우다가 갑자기 텐션 높아져가지고 소리 지르면 어떡하지? 아, 나 오늘 참아야 돼. 오늘은 참아야 돼. 자, 삼, 이, 일.
자, 킬 타임 시작. 자, 떨어져 볼까. 자, 일단 플라이 슈트 써주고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맨 등장. 아이언맨 등장. 오, 저 사람 있습니다 지금. 잠깐만, 내 뒤를 한번 확인해볼까? 오! 저 아우 센데? 자, 일단 철 세트는 거의 한 방에 죽는 것 같습니다. 자, 와 봐라 와 봐라. 내 레이저 블레이드 얼마나 센지 좀 확인해보고 싶은데? 일로 와봐. 레이저 블레이드. 오, 레이저 블레이드는 생각보다 약해요. 어어, 블라스터 이 녀석아 바로 컷. 자, 일단 플라이 써가지고 올라가주고. 오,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오케이. 자, 보니까 블래스터가 좀 세고 레이저 블레이드가 좀 약하네. 오케이 오케이, 따가라스. 자, 근데 블래스터가 좀 긴가? 사거리가? 야, 맞아봐. 아, 사거리 좀 짧아요. 조금 이게 완벽한 슈트는 아니네. 자, 블래스터로 한번 다이아몬드. 우! <laughs> 오케이. 야, 이거 데미지 세다. 블레이드가 좀 약하고 블래스터가 좀 셉니다. 블래스터는 그냥 제대로 맞으면은 한방. 야, 이거 뭐냐? 원래 이렇게까지 세지 않았는데? 자, 지금 제가 너무 강력한 것 같다고 해가지고 살짝 쿨 타임이랑 데미지를 좀 너프를 먹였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좀 세네요. 야, 너 여기서 뭐해? 이 녀석! 와, 그래도 세. 이게 여러분들 정빵으로 맞으면 무조건 한 방이고, 이게 약간 비껴 맞으면 한 방이 안 뜨네. 그 대신에 저는 체력이 오십에다가 방어력이 없습니다. 인챈트가 그 보호가 붙어있는 게 아니에요. 오델 이 녀석아! 어? 나이스! 와, 옆에 있는 사람 맞았어. 개꿀. 자, 일로 오거라. 야, 블래스터 근데 한 방에 가는 거 좀 그거긴 하다. 많이 사기긴 하다. 자, 레이저 블레이드. 이거 근데 레이저 블레이드가 원래 더, 더 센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만. 아, 그러네. 철세트 한 방. 이게 맞지. 어? 잠깐만. 아, 그래. 여러분들 비껴 맞으면 안 죽습니다. 오케이. 자, 이 녀석 보게나 바로 그냥 레이저 블레이드로 긁어버리기. 차라락! 빵! 컷! 오케이. 빵! 야, 이 녀석아, 너까지는 내가 잡고 간다. 블레이드! 오, 야, 블레이드 좀 약하다. 빵! 어? 뭐야? 제대로 맞은 것 같은데? 비껴 맞았나? 자, 일단은 지금 사람이 여기는 뭐 한 열 명 정도 있는 파티여서 제가 뭐 잡기가 수월한데, 어, 이거 백 명 파티는 좀 큰일 나겠는데? 잠깐만, 나 지금 이거 시체 먹어야 돼. 오호, 이 녀석 보게. 어, 나 스킬 썼다 모르고. 빵! 가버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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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지금 근거리는 안 됩니다. 제가 지금 근거리는 약하기 때문에 아이언맨이, 자, 근거리는 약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사려줘야 돼요. 야, 근데 이거 cool time nerf 더 먹여야겠다. 지금 이거 너무 센데? 내가 보기도 세. 자, 지금 cool time nerf와 내 데미지 너프를 당했다 그러는데, 아니 자꾸 이 스킬이 막 지맘대로 나가. 뭐야? 자, 빵. 어? 생각보다 약한데? <laughs> 잠깐만, 이거 아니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는 거야 도대체? 자, 오케이, 잡았고요. 자, 지금 수정된 밸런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왔거든요, 디코? 어, 블래스터가 데미지가 대폭 하향됐고요. 순식간에 <laughs> 하향됐네. 쿨 타임이 십오 초로 변했습니다. 쿨 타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리고 블레이드는 쿨 타임이 좀 좁아졌고 근거리 데미지, 아이언맨 근거리가 좀 강해졌다고 합니다. 주먹으로 사람 잡을 수 있대요. 빵! 봐봐, 지금 안 죽네, 한 번에. 자, 지금 말하자면은 일단 근거리 주먹 데미지가 세졌고 블래스터 데미지가 상당히 약해졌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 철세트 겨우 잡을 정도네요. 그리고 레이저 블레이드가 쿨 타임이 좀 좁아지고 데미지가 버프를 먹었다고 하는데 데미지 버프 이건 실감이 안 돼. 안 죽어 애들이. 야, 이 녀석아! 어, 근데 안 죽는다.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날라다녀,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잠, 자, 잠깐만요. 블래스터, 블래스터, 레이저 블레이드, 블레이드! 오케이, 두 명 잡았고. 빵! 잡았고. 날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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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 오, 잠깐만, 이거 미쳤는데? 아, 뜨거, 뜨거, 뜨거. 자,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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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역대급 밸런스 붕괴인데요? 아까는 내가 너무 센데 지금은 너무 약해요. 잠시만요. 컨텐츠 제작자님. 아니, 내가 지금 이거, 아, 아, 지금 마음속에 지금 불같이 타오르는 무언가가 있는데 소리는 못 지르겠고, 아, 어떡하지, 진짜 이거, 씨. 이 녀석! 어, 자, 그래도 철 세트는 한 번에 갑니다. 자, 이러면 철 세트를 먼저 보내줘야겠는걸? 쿨 타임이 십오 초니까 조금 뒤로 뛰어다니면서 블레이드 탁탁. 아픈가 보다. 자, 날라다니고요. Blaster on! 아, 잡았나요? 누구 잡은 것 같은데? 잡았다. 자, 아, 레이저 블레이드 너무 약해. 어, 넌 왜 맨날 일 대 다섯 컨텐츠 하면은 스킬이 이렇게 약한 거야? 아니, 왜 지 맘대로 써줘, 스킬은? <laughs> 아씨, 어이가 없네, 진짜. 미치겠네? 잠깐만, 잠깐만. 일단 날라갔다가 오케이, 한 명 잡았고. 레이저 블레이드 착착! 오케이, 두 명 잡았고. 오, 좋아. 잠깐만, 날라다니는 게 사기다. 아, 철이 없어. 잠시만. 아이언맨 업그레이드 기본적인 그 요소가 철인데 철개가 없습니다 지금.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오지, 올라오지 마, 이 녀석아. 컷. 바로 레이저 블레이드 긁어주기. 컷. 오, 날라가기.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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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자자자자자. 일단 멀리 갔다가, 아, 잠시만, 이거 철개가 없어. 지금 제가 킬을 많이 먹었는데 철이 없어요, 철이. 야, 이 녀석아, 너한테는 안 되지. 넌 아직 안 돼. 너한테는 안 죽어. 아, 철, 철, 철. 아, 사람들 시체에서 철 먹어야 되는데? 플레이슈트 날라가, 날라가. 와, 사람 진짜 많다. 잠깐만, 잠깐만. 하늘 정원 때려버리기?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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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플라이 슈트. 오. 이 녀석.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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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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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 그랬다. 오지 말라 그랬다. 이 녀석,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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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잠깐만, 근거리가 세다고 하는데 근거리도 약해. 아, 이거 철을 먹어야 되는구나. 어, 어어어어? 어, 잠시만, 철개가 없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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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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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 되겠는데? 그렇지! 아, 어우, 야, 이거 지금. 어어어어? 어어어? 잠깐만, 이거. 어, fly, fly shoot! 오케이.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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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와, 잠깐만, 이거 너무 정신이. 아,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한 명이라도 잡아. 철괴. 아니, 철괴가 왜 안 나오지? 자, 지금 이거는 너무 변수인데요? 자, 이거 지금 너무 변수입니다. 아니, 철괴가 없어, 이 사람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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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아, 철괴. 아니, 철괴가 하나도 없어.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큰일 났다. 아니, 이거 지금 업그레, 업데이트, 업그레이드가 안 돼. 마크투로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업데이트를 자꾸 나 업그레이드가 안 됩니다. 철괴 어디 갔냐? 아, 아, 어디야, 어디야? 안 보여, 안 보여. 으아, 우와, 진짜 미치겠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문은 뭐야? 오케이, 잡았다. 그렇지. 철괴, 아니, 철괴 세 개 말이 되나, 이게. 에. 어, 나 캡틴 아메리칸가? 왜 방패로 때리지, 나? 블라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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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스터! 어, 근거리, 근거리 잡았고. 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블라스터, 제발, 블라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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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스터! 쿨 타임, 제발! 오케이. 아, 와, 황금사과 몇 개야, 이 사람들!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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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올라갈 길이 없어. 막혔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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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오, 어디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잡았다. 아, 잠깐만. 아니, 철괴. 어?
아, 잠깐만, 나 능력 버렸는데? 잠시만요. 저 능력 버렸어요. 어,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능력이 버려졌어. 아니, 이거 뭐야? 와, 그 와중에 철개, 어, 철개 됐다. 오, 자, 슈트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드디어 슈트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방어력이랑 데미지가 올라갔고요. 와, 근데 문제는 능력이 없네. 능력 다시 줄 수 있나? 오, 받았다. 야, 이 녀석아! 오케이. 와, 데미지 세졌다. 느껴진다. 그냥 세진 게. 자, 여기다가 블래스트. 그리고 바로 레이저 블레이드. 그리고 때려주면 됩니다. 야, 이 녀석아, 야, 이 녀석아, 마크 투야! 레이저 블레이드! 데미지 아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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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뭐야 이거? 컷. 자, 나머지 세 명 잡으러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유튜브 영상 어떻게 올라갈라나 이거? 이거 지금 어떻게, 나도 지금 이거 어떻게 편집될지 궁금하다. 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와, 누구세요? 누구세요? 오케이, 다 컷이다. <laughs> 자, 어, 자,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제가 우승하게 됐고요. 아, 너무 힘들다. 아니, 지금 아, 방음 부스가 없어가지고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소리 지금 억지로 참았거든? 아, 죽을 것 같아 지금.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돼가지고 아이언맨 PVP 진행을 해봤는데 지금 제가 아우 좀 아우 소리 지금 마지막에 잡을 때 희열감 진짜 오졌는데 이거 내가 아, 너무 아깝습니다. 이거 빨리 방음 부스 왔으면 좋겠다. 아유, 나 소리 좀 지르니까 너무 답답해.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